안녕하십니까. 원탑 학원에서 보험계약법 강의를 맡게 된 한서영 변호사라고 합니다. 이 보험계약법이란 과목이 많이 생소하실 텐데요. 어, 이 법에 대해서 우선 공부를 하는 과목입니다. 이 제 소개와 덧부, 어, 제 소개와 덧붙여서 이 보험계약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저도 사실은 공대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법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라는 것이 생각해보면 그냥 들어보면 아주 어려운 내용처럼 느껴지지만 결국에는 당사자들 사이에 어떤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조정하고 관리하고 문제를 해결해 해결, 문제를 해결해 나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서술해 놓은 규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제 조금 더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이제 공대를 졸업하고 어, 변호사 시험에 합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로펌에 들어갔습니다. 로펌에 들어가서 업무를 했는데, 이제 우연하게도 저희가 처음 일하게 된 로펌이 이 손해배상 관련된 일을 하는 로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로펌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보험에 대해서 많이 다루게 됐고요. 이, 여러분 아시겠지만 보험계약법이긴 하지만 중간중간에 이 손해배상의 이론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로펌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이 보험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고, 그 이후에 이제 보험 분야에 전문 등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손해사정사들은 이제 보험의 전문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변호사들도 자기가 전문 분야를 두 가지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존에 다니던 로펌과 그 이후에 일을 쭉 하게 되면서 이 손해사정사들과 동등하게 <clears throat> 손해사정사님들이 하시는 그 보험 관련된 부분을 전문 등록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손해배상 부분을 전문 등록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여러분들이 보, 법에 대해서 처음 공부를 하게 되면 조금 어렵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간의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보험계약법을 공부를 할 때도 먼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은 사실은 법전에 있는 조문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조문을 통해서 실제로 이제 현실에 적용시켜서 이 법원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판결을 하죠. 이 판례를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시험 문제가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조문을 하나 물어보는 문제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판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조문은 처음부터 법전을 펼쳐놓고 외우시면 사실은 어, 일상어가 아니기 때문에 공부하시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듣고 내용을 이해하신 다음에 조문을 보시면 이제 충분히 다 외우실 수가 있고요.
어, 전혀 어려운 과목이 아닙니다. 보험계약법은 이, 이 상법에 여러분 이제 어, 들어보신 법 중에 뭐 헌법, 민법, 뭐 형법 요런 것들이 있으시죠. 이제 그리고 상법이란 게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장사를 할 때 적용되는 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상법 안에 여러 가지 편들이 있습니다. 이제 뭐 목차가 있는데요. 그 중에 상법에 있는 일부 보험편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험계약법이라고 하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상법 속에 보험편에 있는 내용을 공부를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손해사정사, 어, 손해사정사로 일을 하시다 보면 이 뭐 이제 장애를 끈, 장애를 뭐 장애 진단서를 발급받거나 아니면 이제 뭐 현장 조사를 하시거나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겠지만, 나중에 이 보험, 보험회사에 소속돼서 일하시든지 아니면 이제 보험회사 밖에서 독립손해사정사로 일을 하시든지 간에 이제 아주 치열하게 다투게 되는 부분에 대한 쟁점은 사실은 보험계약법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계약법이 일 차 시험 과목이긴 하지만 공부를 열심히 해두시면 나중에 실무에 가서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업무를 보험회사 쪽에서 히-, 일을 하지 않고 보험회사와 반대되는 쪽, 보통 피보험자 측에서 업무를 진행해 왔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하는 도중에 판례나 아니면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도 조금은 이 독립손해사정사라고 하죠. 이 외부의 피보험자 측에서 일하는 독립손해사정사 쪽의 시야나 뭐 안목 이런 쪽에 조금 치우쳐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중립적으로 강의를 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중간중간에 그런 부분이 나오면 이제 뭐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 이 보험회사의 논리는 이렇고 그다음 피보험자 쪽의 논리는 이런데 뭐 저는 어, 이렇게 생각한다. 또는 판례는 이 경우에 이런 쪽에 치우쳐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처음 법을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강의를 할 건데요. 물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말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가능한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고, 그리고 판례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조금 드리면, 판례는 우리가 이제 법원에서 법관들이 있습니다. 법관들이. 법관들이 이제 판결을 하는데요. 이제 보험 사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보험회사와 피보험자, 이제 아니면 보험 수익자들이 서로 이제 양측 당사자로서 재판을 하게 됩니다. 이 재판에서 어떤 쟁점이 있겠죠. 뭐 어떤 주장, 이 사실관계에 뭐 이런 부분이 사실관계가 이런 것이 있는데 우리 법 조문에 적용을 하면 이 사실관계는 이렇게 판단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판사들이 판결을 하게 됩니다. 이 판결들이 쭉 쌓이게 되겠죠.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한 판결들이. 그걸 우리가 이제 판례라고 하고요. 그 판례들을 이제 공부해 나가시는 겁니다. 어, 사실 처음에는 이제 판결문을 읽어보신 적이 없으실 텐데요. 판결문을 읽어보면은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 이게 과연 한국말이 맞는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 수 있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에 십 년쯤 전에 제가 처음 법 공부를 할 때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처음 법 공부를 할 때도 판례가 도저히 한국말로 느껴지지 않았고, 그리고 이게 아주 웃기게도 우리가 문장을 글을 잘 쓰는 방법 중에 가장 이제 그 첫 번째 하고 있는 것, 첫 번째로 이제 들 수 있는 것이 문장을 짧게 쓰는 건데요. 판결문을 읽어보면 한 문장이 끝나지가 않습니다. 거의 뭐 한 페이지가 한 문장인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왜 그렇게 쓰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판결문을 쓰는 형식이 있기 때문에 이제 판사님들이 그렇게 이제 판결문을 작성을 하시고요. 근데 그런 판결문을 끊어 나가면서 읽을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사실 냉정하게 얘기하면 보험계약법이 일 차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이 판례, 판례의 내용을 전체를 뭐 이해하시고 그거를 이제 또 외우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지만 사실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판례 내용 중에 보험계약법에 맞춰서 핵심적이고 이해하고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들을 따내서 시험의 지문으로, 일 차 지문으로, 객관식 지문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이해를 충분히 하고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문은 일 회독 정도가 지나고 난 다음에는 그 조문을 어느 정도는 외우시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인터넷에서 상법 치셔가지고 이 상법 사 편에 보험편 조문들을 긁으셔가지고 출력하신 다음에 강의를 들으시면서 뭐 중간중간 지하철이나 뭐 버스를 타고 다니시면서 그 부분들을 외워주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객관식 시험이라는 거는 특히 조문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조금 어 이런 표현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좀 치졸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이제 숫자를 바꾼다든지 뭐 간단한 이제 용어 단어 한두 개를 바꿔서 문제를 내기도 하는데요. 물론 이제 최근에 시험 경향, 경향을 보면은 그런 부분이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아직까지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개월수라든지 뭐 날짜라든지 뭐 언제까지 뭘 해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는 부분이 좋습니다. 어, 이 제가 쪽 이제 간단히 말로만 설명을 드렸는데 조금 어, 글을 써가면서 상법 보험편의 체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이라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 어쨌든 이제 거부감이나 이런 걸 가지지 않고 편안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우선 이제 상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법, 상법, 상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상법에 대해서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기 전에 보험계약법 우리가 강의를 이제 시험을 준비할 때는 이 상법뿐만 아니라 민법에 대한 내용들도 사실은 조금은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제 민법. 왜냐하면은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개인 간이 개인 개인들이 어떤 뭐 의사표시를 하거나 행동을 하거나 이런 일을 할 때 적용되는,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법이 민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민법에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인들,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법이 상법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 민법과 상법의 관계에 대해서 먼저 조금 아셔야 되는데 이게 전혀 어려운 게 아니고요. 우리가 법을, 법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일반법이다, 이것은 특별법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일반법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법, 넓게 보통 적용되는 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걸 이제 일반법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일반법에 반대되는 말이 이제 특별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특별법은 특별히 이런 경우에는 이런 법이 적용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일반법과 특별법은, 민법은 무조건 일반법이고 상법은 무조건 특별법이다, 그런 것이 아니고요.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이제 민법과 상법을 상대적으로 놓고 봤을 때 상법은 민법에 대해서 보면은 특별법이고요. 특별법이고요. 민법은 상법에 대해서 보면 일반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민법과 상법에 대해서 민법의 아주 조그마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험계약법은 이 상법에 있는 내용 중에 이 보험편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상법 안에는 뭐 이제 총칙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상행위가 있고 뭐 회사 이런 부분이 있는데, 사실은 이 위에 부분들은 사실 크게 뭐 우리가 공부할 부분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편에 이제 보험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우리는 이제 보험계약법은 사실 이 상법 사 편에 있는 보험에 관련된 이야기를 공부를 할 건데요. 이 안에 여러 가지 조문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상법에서는 보험을 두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크게 보면 상법의 보험은 이제 인보험과 손해보험. 손해보험과 인보험으로 우리 상법은 보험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구분이 조금 이상하긴 해요. 왜냐하면 이제 뭐 인보험을 구분을 했다고 하면 반대되는 건 사실은 이, 요, 이 사람입니다. 사람. 인보험을, 인보험으로 하나의 구분을 만들었다고 하면 그 반대되는 거는 이제 사실은 물건보험이 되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상법은 그렇게 하지 않고 크게 손해보험과 인보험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손해보험은 말 그대로 무언가 손해가 생겼을 때 그 손해에 대해서 보험사가 보험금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제가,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이 사실 법적으로 따지면 아주 디테일하게 정확하게 따지면 맞지 않는 표현일 수도 있지만 처음 법 공부를 하는 여러분들에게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조금은 과장되고 억지스럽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제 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너한테 손해가 생기면 뭔가 우리 보험사가 보험을 줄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보험은 네 몸에 손해가 생겼, 네 몸에, 네 몸에 문제가 생겼으면 우리가 보험금을 줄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크게 상법의 보험은 이렇게 손해보험과 인보험 두 가지로 나누고 있고요. 근데 처음에 이 두 가지 보험에 모두 적용되는 총론적인 규정들이 먼저 있습니다. 그래서 나눠보면 상법의 보험편에는 총론이 있고요. 총칙, 뭐 총론, 총론이 있고요. 이 내용이 어, 보험 전반에 대해서 적용되는, 보험 전반에 대해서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보험 전반에 대해서 적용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손해보험, 그 다음에 인보험 이렇게 나오고요. 손해보험 안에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이제 뭐 가장 주변에 이제 많이 있는 것들 생각해 보면 이제 자동차 보험이 있습니다. 제 순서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이 손해보험 안에는 자동차 보험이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를 타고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 사고가 난 손해에 대해서 보험금을 지급할게. 그게 이제 손해보험 안에 자동차 보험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접할 수 있는 게 이제 화재보험.
화재보험이 있습니다. 화재보험이 있고요. 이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재보험 뭐냐? 집에 불나면 보험금 줄게 하는 보험입니다. 그래서 화재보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은 조금 이제 우리가 잘, 일반인들은 잘 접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어, 책임보험. 책임보험이 있는데, 사실은 이 책임보험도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어, 보험을 가입하고 계신 분들은 하나씩 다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나중에 공부할 거니까 듣고 잃어버리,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그, 어, 어, 잠시만요. 아이고, 화면이 넘어갔는데 어, 일단 뭐 새로, 새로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그 책임보험 중에 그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결국 책임보험인데, 이게 뭐냐면 이제 일상생활 하다가 내가 뭔가를 잘못했어요. 그래서 남한테 책임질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그 책임을 보험사에서 대신 줘서 보험금 지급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책임보험이 있고요. 그러면 이제 지워졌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다시 써보면은, 아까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었냐면 손해보험에 대해서 이제 하고 있었습니다. 손해보험에 자동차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재, 화재보험이 있었고, 그 다음에 책임보험이 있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일반인들이 접하기 조금 어렵죠. 이제 뭐 운송보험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보증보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상, 어, 이제 해상보험이 있죠. 원래 사실은 보험은 이 해상과 관련된 부분 때문에 이제 발전해 온 부분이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이제 일반인들이 해상보험에 대해서 접하기는 사실은 거의 어렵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손해사정사 자격을 취득한다고 하더라도 이 해상보험에 대해서 다루시기는 아마 거의 어, 없으시거나 뭐 일생에 한 번 정도 있을까? 뭐 그 정도 생각되고요. 왜냐하면 이 해상보험은 변호사들도, 보험을 전문적으로 하는 변호사들도 이 해상보험에 관련된 문제를 다루는 일이 쉽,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가 않고요. 왜냐면 이런 거는 사실은 이제 문제가 터지면 뭐 일, 이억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몇백억의 문제로 가버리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운송보험. 운송보험은 운전하다가 화물이나 뭐 이런 운-, 운송을 할 때 이제 화물을 실어서 어느, 어디로 보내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 차가 뭐 넘어지든지 사고가 나가지고 그 운송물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그 운송물에 대해서 이제 손해, 운송물에 대해서 운송물이 잘못됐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보상을 해주는 보험이고요. 보증보험은 이거는 어, 혹시 이제 그 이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건설업에서 많이 나옵니다. 이게 보증보험이. 뭐 다른 분야도 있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공사를 하기로 했는데 공사를 공사를 하기로 했는데 어, 예를 들어 공사를 다 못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이제 이 공사를 공사를 다 못했을 때, 이행을 다 하지 못했을 때 그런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그거 그 부분에 대해서 보상을 하겠다. 뭐 우리가 이행보증보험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그런 데 사용되는 용어인데 이 부분은 사실은 문제가 우리 시험에서도 크게 많이 나오진 않지만 현실에서도 접하기가 일반인들은 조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손해보험은 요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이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해보험 말고 이제 인보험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일반인들이 접하기에는 인보험이 훨씬 많죠. 왜냐하면 모두들 최근에는 이제 하나씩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뭐 여기는 이제 뭐 사망보험이 있고요. 그다음에 뭐 질병보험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상해보험이 있습니다. 상해보험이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손해사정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사실은 어 가장 많이 하는 부분이 아마 이게 인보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물론 이제 그 자동차 보험과 요 책임보험도 많이 하긴 하는데 최근에는 이제 이 인보험에 대한 쟁점이 많이 생기고 있고요. 그래서 인보험에 대한 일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이제 인보험은 이제 직관적이죠. 보면은 이제 사망, 사망과 관련된 보험이고요. 그다음 질병, 질병에 걸렸을 때 보험금을 주는 보험. 상해, 상해는 이제 뭐 용어가 어려울 수 있지만 다쳤을 때 뭐 지급하는 보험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우리가 어 제가 지금까지 이제 보험계약법, 상법에 있는 보험편의 내용들을 쭉, 쭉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는 이제 앞으로 이거와 관련된 공부를 할 겁니다. 용어가 어렵, 어려우신가요? 이제 처음 접하시면 어려울 수도 있긴 하지만 차근차근 제가 가능한 쉽게 이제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간단하지만 이제 그 시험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시험에 대해서. 그 다른 것보다는 이제 이 일 차 시험에 대해서 합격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게 보시면은 합격률이, 이게 여기는 이제 일 차 시험의 합격률입니다. 합격률이 보통 이제 접, 이제 응시하시는 분들이 이제 사천에서 오천 명 사이에서 응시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일 차 시험 합격률이 생각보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높지가, 아이고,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 이십팔 퍼센트고요. 여기 이천십칠 년 보면 십육 퍼센트, 이천십사 년은 십칠 퍼센트. 이게 이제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그 이 이천십칠, 이천십칠 년도와 이천십사 년도에 일 차 시험 보험계약법의 문제, 보험계약법의 문제가 판례 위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 판례 문제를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판례가 많이 나왔을 때는 합격률이 수직 하락하죠. 그리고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의 합격률을 보이고 있는데, 요렇게 합-, 판례가 많이 나왔을 때는 합격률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추세가, 어, 제가 이제 이 강의, 강의를 준비하면서 이제, 어, 문제, 기출 문제를 쭉 분석을 했었는데, 전반적인 추세가 이 판례가 조금 더 강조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올해 시험 같은 경우에 제가 보면은 이 사실 저도 모르는 판례도 나온 것들이 있고요. 특히 해상보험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이제 이거를 과연 시험을 준비함에 있어서 이런 판례까지 다 준비를 해야 되는가? 제가 이제 기출문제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다고 문제를 풀 수 없냐? 그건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이제 문제를 만드시는 분들이 어, 파, 어, 출제한, 이제 초이스한 판례 자체는 어렵지만 우리가 이론을 공부를 했다고 하면 그 지문 아래서 충분히 답을 골라낼 수 있도록 설계는 해 두셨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시간 안에 여, 여러분 문제를 푸셔야 되는데 그 짧은 시간 안에 이 판례 문제를 보면 당황할 수밖에 없죠. 원래 기존에는 이제 문제 자체가 아주 짧았습니다. 조문을 물어보거나 간단하게, 간단한 이론들을 물어보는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또 판례 문제라고 하더라도 판례의 아주 간략한 지문 정도를 물어보는 수준이었는데, 이제 올해 시험 같은 경우를 보면 지문 자체가, 판례를 물어보는 지문 자체가 아주 길었습니다. 그래서 판례에 대한 공부를 여러분들이 게을리 해서는 안 된다. 예, 그래서 판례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편안하게 적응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예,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음, 이 여러분이 크게 보험계약법을 이제 공부해 나가시면서 크게 조문과 판례를 공부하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이 두 가지만 공부해 나가시면 되고요. 기본 이론은 조금만 책을 읽고 시간을 투자하시면 얼마든지 이제 뭐 한글을 읽고 쓸 수 있는 분이라고 하면 얼마든지 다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조문을 외워주셔야 되고요. 판례는 조금씩 적응해 나가시면 됩니다. 앞으로 그런 부분을 저와 같이 진행해 나가시면 되고요.
우선 이제 이번 첫, 첫 시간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부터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씩 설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